안녕하세요. 오늘의 축구 김정입니다. 선수에 대해 몰랐던 이야기를 전해드리는 오늘의 선수. 오늘은 아카데미상에 빛나는 봉준호 감독이 함께 밥 먹고 싶은 축구 선수로 꼽은 월드 클래스 미드필더 볼빨간 김덕배, 케빈 데브라이너의 이야기를 전해드립니다. 당신이 데브라이너에 대해 몰랐던 7가지 이야기. 첫 번째, 데브라이너가 양발을 잘 쓰는 이유. 데브라이너의 주발은 오른발이지만 왼발도 오른발 못지않게 잘 쓰는 양발잡이죠. 손흥민처럼요. 그는 어렸을 적 친구들과 마당에서 볼을 가지고 많이 놀았는데 정원을 너무 많이 망쳐놔서 룰을 하나 만들었다고 합니다. 진짜 공으로 놀되 약발을 사용하기로요. 그때 왼발을 단련한 결과 그는 일찌감치 두 발을 모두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게 됐다고 합니다. 두 번째, 데브라이너는 그라운드 안과 밖에서의 성격이 아주 다릅니다. 평소 그의 친구들이 그를 부르는 별명은 회전식 건조기. 항상 단답형으로 짧고 건조하게 대답해서라고 하네요. 그는 이처럼 차분하고 내성적이며 느긋한 성격인데요. 축구와 관련된 것에 대해서는 굉장히 직설적이고 불같습니다. 빨개지는 얼굴처럼 말이죠. 심지어 대표팀 감독 마르티네스의 전술을 대놓고 디스하기도 했다고. 세 번째, 데브라이너는 굉장히 검소합니다. 그는 지난 시즌 프리미어리그에서 두 번째로 많은 주급을 받았습니다. 약 32만 800파운드로 한화로 4억 8천만 원. 하지만 그는 돈이 우선순위가 아닙니다. 바에서 콜라 한 병을 26파운드, 4만 원에 파는 걸 보고 그냥 나온 적도 있다고 하네요. 그는 인터뷰를 통해 아직도 뭔가를 사기 전에 생각을 많이 하며 가족과 함께 잘 지낼 수 있을 정도의 돈이 필요한 전부라고 말했습니다. 네 번째, 그는 전 여자친구를 두고 대표팀 동료 쿠르투아와 삼각관계였던 적이 있습니다. 2014년 데브라이너의 당시 여자친구 캐롤라인과 쿠르투아가 바람을 피워 언론에서 화제가 된 적이 있는데요. 캐롤라인은 이후 인터뷰를 통해 데브라이너가 먼저 자신을 배신했으며 당시 상처를 보듬어준 이가 쿠르투아였다고 말했습니다. 과연 진실은 뭘까요? 다섯 번째, 데브라이너는 도르트문트로 이적할 뻔했습니다. 2013년 브레멘에서 임대 후 첼시로 복귀한 그에게 도르트문트가 접근했습니다. 당시 도르트문트 감독은 현재 리버풀 감독인 클롭. 그는 수차례 전화와 문자로 데브라이너를 설득했습니다. 바이에른으로 떠난 괴체의 자리를 데브라이너로 메울 계획이었죠. 개인 합의까지 마친 상황이었지만 당시 첼시 감독이었던 무리뉴의 설득에 결국 잔류를 택했습니다. 만약 그가 도르트문트로 떠났다면 그의 커리어는 어떻게 변했을까요? 여섯 번째, 호날두의 CR7, 즐라탄의 A2G처럼 데브라이너도 자신의 브랜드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름은 KDB, 산업은행 아니고요. 한국식으로 부르면 김덕배겠죠? 이 브랜드에는 데브라이너의 얼굴이 크게 박힌 티셔츠도 있습니다. 2015년 만들어진 이 브랜드는 수익의 일부를 발달장애인들을 위한 스페셜 올림픽에 기부한다고 하네요. 일곱 번째, 데브라이너는 나이키 컨트롤 사일로의 대표 모델입니다. 그는 커리어 초기부터 2016년까지는 꾸준히 나이키의 스피드 사일로 머큐리얼을 신었지만 2016년부터 컨트롤 사일로 마지스타로 축구화를 바꿨는데요.
이후 현재 팬텀 비전 2에 이르기까지 컨트롤 사일로 축구화를 신으며 대표 모델로 자리매김했습니다. 지난 2월엔 나이키와 함께 틱톡을 통해 매직 부츠 챌린지 영상을 선보이기도 했습니다.
Sometimes you just have to assess yourself. Told you.
자, 볼빨간 김덕배에 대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또 숨겨진 이야기가 궁금한 선수가 있으시면 댓글로 제안해 주시고요. 아래 구독 버튼 누르시면 재미있는 축구 소식 꾸준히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경기가 멈춰도 오늘의 해외 축구 앱에는 축구 소식이 계속 업데이트됩니다. 끝!